안녕하세요, 엔유엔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엔유엔입니다.
오늘 저희 무슨 일로 모였죠?
저희 엔유엔이 최초로 롯데 영플라자와 협약을 맺게 되었습니다.
와!
매달 한 번씩 영패션을 주제로 live commerce를 진행할 것인데요.
저희 학교 학생들에게 사연을 받아 그 사연을 주제로 live commerce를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네, 사연을 읽어드리기 전에 롯데백화점 담당자님과 엔유엔 멤버들이 다 같이 모여 사전 미팅을 해보았는데요. 영상 함께 보고
오시죠!
지금 우리는 live commerce 촬영 준비 중입니다.
어, 알았어.
오. 선생님의 활약이 크신 것 같은데요.
여기, 여기 안 되는 거예요.
<laughs> 오늘 기분이 어떠신가요?
지금 너무 떨리고요. 떨리기도 하지만 최대한 열심히 해서 이번 프로젝트를 아주 큰 의미를 담아
그 의미가 정확히 뭘까요?
의미를 담아.
<laughs>
안녕하세요, 엔유엔입니다.
엔유엔입니다. 저희가 오늘 롯데백화점과 함께 live commerce 미팅을 위해서 왔는데요.
그럼 한번 네 한번 가보실까요?
있어요. 가보시죠, 롯데백화점으로.
네, 가봐요.
가봅시다.
일단 같이 하게 돼서 되게 영광이고요. 어, 앞으로의 계획이라든지 이런 거를 같이 공유를 하면서 오늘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거든요. 일단은 지금.
네, 잘 보셨나요? 저희가 담당자님과 회의를 한 결과 저희의 첫 live commerce 주제는 소개팅 룩으로 결정되었습니다.
저희가 여자, 남자 각각 한 분씩 사연을 받아왔는데요. 그럼 여자분 사연부터 먼저 보시죠. 안녕하세요. 울산과학대학교 새내기 여학생입니다. 대학교 들어와 코로나 때문에 못할 줄 알았던 소개팅을 기회가 되어 하게 됐어요.
음,
옷을 못 입은 편이라 처음 소개팅 의상 어떻게 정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도와주세요.
음, 옷을 못 입는 편이시라
아, 그러시구나. 하늘 씨는 소개팅룩 뭘 꾸며보고 싶어요?
저는 개인적인 로망으로 샤랄라한 원피스를 한번 입고 가보는 게 로망입니다.
원피스를 샤랄라하게.
네, 그런 것도 괜찮죠.
아, 좋죠.
아,
그럼 도경 씨는 여자분이 어떤 옷을 입고 나와줬으면 좋겠어요?
어, 깔끔하게 흰 티에 청바지? 그런 느낌으로만 와줬으면.
음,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.
그 사연자분이 어떤 스타일을 추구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저희가 이번에 live commerce에서 코디를 이제 해보면서 알려드릴 테니까 네, 봐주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그러면은 남자분 사연도 읽어봐야겠죠?
네, 남자분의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울산과학대학교 운동을 취미로 하는 남학생입니다.
제가 드디어 소개팅이 잡혔는데요. 문제는 제가 옷장에 온통 운동복뿐입니다. 여성분에게 꾸밀 줄 아는 남자로 보이고 싶은데요. 어떻게 입어야 할지 모르겠어요. 도와주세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.
어, 근데 운동하시는 분이면 핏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그죠? 몸집도 있으시고.
음, 혜인이는 그럼 소개팅 나갈 때 어떤 남자 스타일을 좋아하세요?
나는 당연히 수트핏.
저도요. <laughs>
<laughs> 남친의 정석인가?
음, 남친의 정석, 룩!
그죠? 남친룩, 남친룩이라고 하죠.
아, 맞죠.
음, 남친 정석 룩.
<laughs> 그런 식으로 이제 라이브를 또 해서 코디를 도와드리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사연을 다 들어봤는데요. 저희가 이 사연을 바탕으로 오월 이십팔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에 롯데 백라이브를 통해서 live commerce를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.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금까지 하늘!
도경!
혜인이었습니다.
백라이브에서 만나요!
백라이브에서 만나요.
안녕.
이제 엠씨를 맡게 된 김하늘이라고 합니다.
이번 프로젝트가 무슨 프로젝트죠?
저희 이번에 live commerce 진행한대요. 롯데백화점이랑 협업해서 live commerce 진행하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,
live commerce가 뭐예요?
어, 저희 live commerce란 라이브로, 말 그대로 라이브 알죠? 라이브가 뭐냐면 정의를 내리자면 라이브가 어...
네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